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9월 21일 월요일 방송하겠습니다. 예, 오늘 지난 주말 월가 동향부터 체크해야죠. 월가 이 나스닥 차트 요거 한 표시로 설명이 오늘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 띄워놓은 요 나스닥 차트 패턴 모양이죠. 이게 패턴 모양이 지난 연초 2월 3월경의 모양하고 거의 흡사하죠. 이게 이제 head and shoulder, 어깨, 머리, 어깨. 이게 이제 단기 꼭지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근데 2월 달에는 오른쪽 어깨가 많이 푹 내려가서 훨씬 더 이 예고 신호로서의 상징성이 있었는데, 요번에는 왼쪽 오른쪽 어깨가 비슷하지요. 그러니까 지난 2월 3월경만큼 아주 뚜렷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 차트는 모양 형태로 어림잡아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기술적 지표라는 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쨌든 간에 이제 단기 꼭지의 모양을 그렸다라는 것은 심리적으로 수급이 이 매도세가 우세하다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상징하는 그런 시그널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차트는 단기 꼭지 모양을 보였기 패턴이기 때문에 보통 시장에서 이 기술적 단기 매매에 많이 활용되기 때문에 경계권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기관 투자 펀드 매니저들은 이걸 보고 이제 단기 매매를 많이 자중하지만, 지금 신규 개미들, 이 개미들은 무시하고 열광에 의해서 더 들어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반 맞고 반 틀리는 거예요. 이 차트는 항상 반 맞고 반 틀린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답일 수가 없는 거예요. 주식시장에는 정답이라는 게 없습니다. 해답이라는 게 없습니다. 지나고 봐야 아 역시 그러네 하고, 아 이번에는 틀리네. 지나고 나서 이 해석이 결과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clears throat> 장기 투자자는 이런 걸 무시하죠. 단기적인 이런 수급은 장기 흐름에 있어서 수시로 나타나는 거고, 또 지나고 나면은 다시 또 이때 고점이었지만 지나고 나니까 저 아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나고 나면은 저 아래고, 그러니까 장기 투자자는 이런 걸 신경 쓸 필요가 당연히 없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시장은 그날그날에 흔들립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자라도 이런 단기 시장의 변동성에 심리적으로 매우 불안하고 영향을 받기 때문에 투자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균형된 포트폴리오, 현금의 비중을 20%는 항상 유지하고 있어야 이런 흔들림에 심리적 영향을 덜 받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리스크 관리입니다. 리스크 관리는 특별하게 액션을 취할 게 없어요. 내 포트폴리오가 현금이 20% 정도는 항상 유지하고 있느냐, 비상탄약이 항상 돼 있느냐, 이걸 점검하고 거기에 맞춰서 가지고 가는 거죠. 그냥. 단기 투자자는 어떻게 하느냐? 단기 투자자는 이 방향성에 배팅을 합니다. 이 차트를 보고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으면 팔고, 또 이 차트 모양은 정밀히 분석해 보니까 내가 볼 때는 괜찮겠다 하면은 다시 또 매수도 할 수도 있고, 단기적으로 파는 사람이 있을 때 저가 매수다 그래가지고 오히려 배팅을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그게 단기 매매예요. 그래서 이 단기적인 것은 결론 알 수 없답니다. 이거는 사람의 한치 속을 알 수가 없다라는 속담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심리 분석을 아무리 해봐야, 이것은 지표를 가지고 아무리 연구해봐야 지나간 지표를 가지고 지나간 결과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하기 때문에 항상 반 맞고 반 틀리는 부채도사일 뿐이지요. 그래서 어쨌든 미국의 기술주는 현재 경계권에 들어가 있는 이러한 기술적 그런 타이밍에 와 있다. 이것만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볼 거는 이제 배터리Day가 요번 화요일인데 우리날짜로는 수요일 새벽이에요. 그러니까 배터리데이에 대한 이제 시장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 2차전지 한국이 지금 세계 최고 수준에 올라와 있어 선두업체인데, 테슬라가 배터리데이에 엄청난 어떤 기술 혁신을 발표할지도 모른다라는 초긴장 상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테슬라는 이러한 기술적인 나스닥 그 차트에도 불구하고 주말에 4%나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 화요일 날 우리나라 날짜로 수요일 날 발표하는 이 테슬라 데이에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거죠. 뭔가 큼지막한 것을 하나 던져내는 good news가 나온다면은 그 기대감을 바짝 주는 게 이 CEO, 머스크 CEO가 경천동지할 내용을 발표하겠다 이렇게 예고를 해놨습니다.
기존 2차전지 업계가 깜짝 놀라 자빠질 만한 중요한 우리가 기술 내용을 발표하겠다. 이게 이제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라고 선언한 겁니다. 테슬라 배터리 데이가 뭐냐? 테슬라 머스크 CEO가 자기가 그냥 그래 만든 겁니다. <clears throat> 이번 주 수요일 날 엄청난 날 발표를 할 거니까 배터리 데이로 기다리라 이렇게 예고해 놓은 겁니다. 뭐 국제기구에서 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 2차전지 업계, 한국의 3대 2차전지 업계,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이게 이제 1등, 4등, 6등, 5등 이런가. 이 그 세계 선두업체들이, 야, 이게 완전히 이거 박살나는 거 아닌가. 바짝 긴장하겠죠. 뭔가 히든 카드가 나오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럼 이 테슬라가 이제 어떤 걸 발표하겠느냐. 내 수요일 날이라 하는데 그 정도 정보는 지금쯤은 알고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아무도 모릅니다. 머스크 혼자 알고 있죠. 배터리 데이에 발표하겠다는 건데 미리 뭐 알려줄 리가 있나요? 그래서 여기 2번, 2번, 여기 보이나요? 글씨가 잘 안 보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내용이 뭘까, 이게 이제 추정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월가에서 많은 추정이 나오던데, 수많은 추정이 이럴 수도, 이런 것일 수 있다, 저런 것일 수 있다 나오지만은 뭐 알 수 없다. 그냥 뭐 가늠해 볼 따름이지요. 그러면 이제 어떤 내용의 범위에 있을 것인가는 세 가지입니다. 저장 용량이 엄청나게 크게 할 수 있다라는 걸 발표할 것이다. 우리는 이제 자체적으로 우리 배터리를 개발해 가지고 우리가 한다. 우리가 끼우겠다. lg화학 안 쓴다. 일본 파나소닉 안 쓴다. 우리가 지금 기존의 저장 용량 뭐 한 번 하면 400km밖에 못 가는 걸 800km 가는 걸 개발했다. 이런 걸 발표할 수도 있다. 그냥 뭐 추정입니다. 그러면은 뭐 기존 배터리 업계 다 죽는 거죠. 자기들은 800km 그냥 할 수 있는, 바로 끼울 수 있는데 기존 400km가 아무도 안 산다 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지금 배터리가 상당히 크고 무거워 가지고 이걸 갖다가 경박 단소화하는 게 기술 혁신을 계속하고 있죠. 계속 그 무게와 크기를 줄이고 있죠. 용량은 더 많이 들어가면서 크기는 줄인다. 그런데 지금 상당히 굵고 크단 말입니다. 2차전지 배터리 그 자전거 2차 자전거 배터리 자전거 보시면 알잖아요. 큼지막한 게 붙어가지고 저도 그 2차전지 자전거 하나 사고 싶은데 배터리가 그 커다란 게 들어가 무거워 보여서 이게 아직 못 사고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뭐 혁신적으로 가볍고 아주 소형화로 우리가 만들었다. 이것만 해도 기존 배터리 업계 10년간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줄이고 있는 걸 한꺼번에 한 방에 그저 다 해결했다. 이러면은 기존 배터리 업계 다 죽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충전 시간 단축, 이거 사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지금 2차전지 자동차 사면은 충전 시간 때문에 제일 문제잖아요. 밤새도록 충전해야 되고, 뭐 긴급 초고속 충전도 뭐 1시간 30분씩 걸리고. 그래서 이게 이제 충전 시간 뭐 5분 만에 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을 했다. 이것만 해도 기존 배터리 업계 다 죽는 거죠. 뭐. 그러니까 이런 세 가지 영역 중에 어느 것을 해도 다 기존 업체가 다 죽으니까, 야, 이거 혹시나 저거 발표하면은 우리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뭐 긴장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회사만 긴장하는 게 아니라 거기 투자하고 있는 여러분도 긴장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이렇게 발표된다면은 이거 완전히 뭐 기존의 업체가 브레이크 걸리고 다 팔아야 되겠네. 테슬라로 다 갈아타야죠. 그죠? 그 테슬라가 지금 자동차, 전기 자동차만 만들지 배터리는 파나소닉하고 이게 중국 업체하고 일본, 우리 한국의 LG화학하고 이 세 군데서 배급 받잖아요. 배급 안 받고 자기들이 직접 다 만들어 버리면은 뭐. 그런데 이 2차전지 전문가들의, 우리가 알 수 있나요? 그게 전문가들의 말을 빌려야죠. 이 자동차 전문가들의 말을 빌리면 이런 기술을 발표하더라도 이게 상용화 단계가 아니다 이거지. 이게 상용화라는 것은 이게 제약하고 똑같습니다. 제약의 신물질 개발에도 이게 임상 3상 거쳐가 부작용 없는지 다 확인하는데 10년 이상 걸리잖아요. 10년, 20년 걸리잖아요. 1단계 임상, 2단계 임상, 3단계. 이 배터리 기술 혁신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게 그런 기술을 발명을 하더라도 실험실 단계, 샘플 단계, 이거이다 이거지요. 이게 대량으로 이게 구축한다, 그 공장 짓는 데만 해도 몇 년 걸리고, 그거를 장착해가지고 실험을 해가 자동차를 운행을 몇 년간 해봐야 하는 건데, 그걸 하루아침에 배터리Day라 그래가 발표할 수는 없는 거고, 기껏해야 이제 실험실 단계, 샘플 단계는 할 수 있다. 그걸 발표해서 깜짝 놀랄 기술이긴 하지만, 그렇더라도 상용화 대량 생산화 하는 데는 20년 걸린다는 거예요. 뭐 빨라야 10년 걸린다는 거예요.
그럼 그때까지 기존 업체들이 놀고 있나? 기존 업체들도 그 이름 다 알고 이거 기술 개발하려고 수없이 많은 자회사 또 구입하고 연구 개발하고 투자하고 하는 게 그거 하는 일이 그거잖아요. 그런데 이미 그 대량 양산화되어 있는 게 세계 선두업체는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그러니까 20년간, 10년 내지 20년간 선두 주도업체는 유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배터리데이에 대해서 지나치게 공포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 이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은 뭐 크게 걱정할 거 없겠는데 하는데, 그런데도 혹시나 이게 완전히 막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혁신 중에서 혁신적인 기술을 발표하면 어떡하나, 뭐 그럴 수도 있죠. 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워낙 천재니까. 근데 이제 월가의 그 투자 전문가들의 이제 월가 분석들 이렇게 뭐 방송에서 나와가지고 또는 글로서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은 일론 머스크가 원래 평소에 뻥이 심하고 괴짜기 때문에 이번에 좀 과장됐을 가능성이 많다라는 얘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과장된 소리인지 진짜로 뭐 천재라서 막 엄청난 기술을 발표할지 모르는 거예요. 일단 도대체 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결론은. 그래서 기존 업체 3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야, 수요일 날 되면 발표한다는데 그 뭐 겁나면 팔아야 되는 거지요. 겁이 안 나면 안 팔고 버티는 거고. 그 투자라는 게 그렇습니다. 이게 심리예요, 심리. 심리 싸움에 누가 이기느냐. 머스크의 허풍에 뭐 겁이 나서 다 철수하면 뭐 북한의 김정은이 허풍에 뭐 미국이 나가 떨어질 수 있는 것도 있고 한국도 뭐 항복할 수도 있는 거고 그 심리 싸움이에요. 그래서 그 투자 대응에 대해서 오늘 이거 아무리 분석해봐야 소용없어요. 이 기술이 그런 기술을 발표할 것이다 아닐 것이다. 지금 이미 다 보도가 되고 추정을 다 하고 있는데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걸 여기서 누가 내가 볼 때는 이렇다 저렇다 해봐야 그걸 뭐 참고하면 안 돼요. 그건 그 사람 개인의 자기 생각이지. 그래서 2차전지 LG화학이 물적 분할하는 데 대해서는 어제 제가 지난 주말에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 오늘은 그걸 떠나서 이 테슬라 배터리Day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게 결론입니다. 이 LG화학뿐 아니라 삼성, SDI, SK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 똑같죠. 이거는 테슬라에 대해서 대응을 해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보통 그동안 2차전지 그 이슈가 나오면 테슬라 주가 오르면 우리 국내 업체 따라 올랐죠. 테슬라 떨어지면 같이 따라 올려고. 근데 이번에는 아니에요. 반대예요. 테슬라 기술이 다른 데를 죽이는 기술이냐 아니냐기 때문에 테슬라 주가 오르면 다른 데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테슬라 주가 상승은 국내 2차 전지 업종에도 과거에는 같은 동반 상승 호재였는데 지금은 반대다 이거죠. 근데 최근에 동향을 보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기 밑에 보시면 작아서 잘 안 보이시죠? 외국인 기관 이렇게 보면은 이 정보를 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는데 외국인들은 계속 사고 있어요. 국내 기관들은 샀다 팔았다가 샀다 팔았다가 지금 반복하죠. 이건 뭐냐? 국내 기관은 도대체 모르겠어가 자신이 하나도 없는 거고, 외국인들은 그런 거 상관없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일단 계속 사잖아요, 외국인들이. 그럼 이걸로 보면 외국인 따라하기 할 거냐, 국내 기관 따라하기 할 거냐, 그건 뭐 개인 매매자, 투자자의 선택이죠. 지금 여기 노출된 정보는 제가 다 말씀드렸어요. 이걸 가지고 판단을 할 때 내가 어떤 접근을 해야 될 것인가, 본인의 몫이다 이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거를 아까 장기적으로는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제가 말씀드렸죠. 포트폴리오 관리를, 그게 리스크 관리고 그렇게 대응하는 거고, 단기적으로는 이 개인은 이걸 가지고 스스로 단기 대응을 해야 돼요. 팔 것이냐 살 것이냐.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뭐 별로 판단을 해서 괜찮겠다 싶으면 가지고 있는 거고, 예, 아무래도 이게 좀 불안한데 싶으면 팔아야 되는 거고, 그 주가의 변동성에 대해서는 제가 어떤 가이드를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모릅니다. 이 기관과 외국인과 개인들의 심리 상태에 따라서 힘의 힘겨루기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미리 예측할 수도 없는 거고, 결과에 대해서도 일론 머스크가 어떤 걸 발표할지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단기 대응은 갬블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판단을 하시고, 시장, 그러니까 이게 LG화학뿐 아니고 SK이노베이션, 삼성에서 똑같은 얘기입니다. 똑같은 대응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지금 상황이 그렇다. 그래서 제가 가이드해 줄 수 있는 거는 장기 투자자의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 확보하고 있는 방어적 포트폴리오, 그것이 그냥 대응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질문 내용에 제가 답변할 게 있나요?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